데살로니가 교회는 어린 교회로서 그 사도 바울이 삼 주간의 복음 전도를 하고 교회를 세운 어떻게 보면 어린아이와 같은 교회였습니다. 그리고 바울은 어쩔 수 없이 이 교회를 떠날 수밖에 없는 상황에 놓이게 됩니다. 마치 어린아이가 엄마를 잃고 도심 한복판에 서 있는 것처럼, 이리들이 우글거리는 숲속 한복판에 어린 양이 길을 잃고 버려진 것처럼 데살로니가 교회의 처지가 이와 비슷했습니다. 그러므로 사탄 마귀는 이 틈을 타서 데살로니가 교회를 파상공세, 엄청난 공격을 가하고 있는데, 오늘 본문에 보면 여러 가지 큰 시험과 환난거리 가운데서도 가장 힘들었던 거짓된 교사와 거짓된 교훈이 어, 나타나고 있습니다. 데살로니가 교회에 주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과 종말에 대한 거짓된 가르침이 퍼지고 있었는데요. 이 절에 보면 주의 날이 이르렀다고 해서, 다시 말해 주 예수 그리스도는 이미 재림했으니 더 이상 기다릴 필요가 없다라는 거짓된 가르침이었습니다. 이에 데살로니가 교회와 성도들이 큰 영향을 받았는데, 왜냐하면 이 거짓된 교사들이 거짓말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이렇게 설교하는 것은 성령과 사도들의 전통과 그리고 바울의 권위를 가지고 하는 거다라고 거짓말을 한 것이죠. <clears throat> 이에 교인들이 쉽게 유혹되거나 동요되지 않을 수 없었고, 이를 분별하는 것은 상당히 어려웠습니다. 마치 유괴범들이 어린아이들에게 접근해서 너희 엄마가 나를 보냈어. 그러니까 나와 함께 가자라고 말하는 것과 같습니다. 사도 바울이 이렇게 말했다니까 이렇게 가르쳤습니다. 거짓된 교사들이. 그게 얼마나 진짜 질이 나쁜 사람들입니까? 그래서 바울은 삼 절을 통해 누가 어떻게 하여도 너희가 미혹되지 말라, 속지 말라라고 강하게 권면하며 편지를 보내고 있습니다. 이처럼 거짓된 교사들 그리고 거짓된 교훈의 특징은 성도들에게 혼돈과 함께 아주 질이 안 좋은 두려움을 심어줍니다. 혼란스럽게 만들고 겁먹게 만듭니다. 왜냐하면 그래야 여러분 겁을 줘야 그 사람을 이용할 수 있기 때문이죠. 마치 가스라이팅을 하는 것처럼 계속 겁, 겁을 줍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어떤, 어, 어떤 사람이 만약에 말씀을 전하거나 뭐 목회를 한다 치고 계속해서 성도들을 윽박지르고 겁을 주고 막 몰아가고 이렇게 하면 여러분 조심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거짓 교사들이 돈 바치라고 하면 돈을 내고 봉사하라고 하면 봉사하고 완전히 광신자처럼 미친 듯이 헌신적으로 나아가게 되는데 좋은 신앙이 아닙니다. 여러분, 그래서 정말 거짓된 교사들일수록 굉장히 막말을 하거나 아니면 막 세게 나가거나 이렇게 합니다. 사람들은 심리적으로 굉장히 강하게 나가면 이게 주눅이 들고 그리고 아, 거기에 뭐가 있는가 보다라고 하는데 여러분, 뭐가 없습니다. 이단이고 그리고 교회나 기도원을 사칭한 안 좋은 단체나 집회이며 그 목회자라고 사칭하는 자들의 말을 절대로 들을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들은 이리들이고 강도들이고 교회의 교인들을 이용해서 자신의 배를 채우려고 하는 자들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그 중심을 가만히 들여다보면 뭐가 있습니까? 돈이 있습니다. 돈이. 돈을 뜯어내려고 그렇게 하는 거예요. 그러므로 바울은 데살로니가 교인들을 향해서 호되게 꾸짖는데 오 절에 내가 너희와 함께 있을 때에 이 일을 너희에게 말한 것을 기억하지 못하느냐. 무슨 말입니까? 내가 이미 말하지 않았느냐라는 뜻입니다. 여러분, 진정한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들, 그리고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는 목회자들, 정말 건강한 사역자들은 절대로 성도들을 이용하거나 성도들을 윽박지르거나 몰아가지 않습니다. 굉장히 인격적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clears throat> 좋은 크리스찬이 되려면요, 먼저 좋은 인간이 돼야 됩니다. 인격이 잘못됐으면, 그 사람의 말과 언행이 잘못됐으면 조심하셔야 됩니다. 여러분, 지금 사도 바울이 뭐라고 그랬습니까? 내가 너에게 이미 말하지 않았느냐? 왜 기억하지 못하느냐? 이건 영적인 아비로서 하는 말이죠. 왜 내가 가르친 것을 까마득하게 잊어버리고 저 거짓 교사들이 하는 거짓말과 그리고 저 사람들이 그렇게 겁을 주고 막 윽박지르고 하는 것에 대해서 왜 말을 듣고 있느냐라는 것입니다. 그럼 왜 말을 듣습니까? 그 자리를 떠나야죠. 거기 있을 이유가 전혀 없는 것입니다. 아니면 쫓아내야죠, 이런 사람을. 그러나 데살로니가 교회가 너무 어리고 그리고 조직교회가 아니었기 때문에 이런 자들을 용납하고 있었고, 이에 대해서 사도 바울이 왜 내버려 두느냐라고 하면서 꾸짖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이거는 화를 내는 것이 아니고 그런 차원이 아니라 이런 차원입니다. 아이고, 이 자식아, 그렇게 엄마 말 안 듣다가 이런 일을 당해 어디 다친 데 없니? 하면서 이들을 위로하는 것이죠.
그러면서 바울은 데살로니가 교인들에게 주 예수 그리스도의 강림하심과 우리가 그 앞에 모임에 관하여 자세하게 설명합니다. 여러분, 거짓 교사들이 이렇게 쓰는 단골 메뉴가 있는데 그게 종말론입니다. 종말론은 눈에 보이지 않기 때문에 이것을 잘못 해석해서 막 자기 멋대로 이야기하면은 사람들이 일어난 일이 아니기 때문에 넘어갈 수밖에 없는 거죠. 그리고 종말론을 잘못 해석하면 굉장히 큰 두려움에 휩쓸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므로 바울은 이제부터 교인들에게 하나님의 종말에 대해서 그 종말의 프로그램을 정확한 단계를 두고 알려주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자, 그러므로 종말의 프로그램은 먼저 큰 배교가 일어나고 그 이후에 불법의 사람, 멸망의 아들이 나타나고 그 다음에 주 예수 그리스도의 강림이 오게 됩니다. 여러분, 불법의 사람, 멸망의 아들이 무엇입니까? 바울은 사 절에서 십 절까지 이에 대하여 아주 구체적으로 설명하는데, 이들은 하나님을 고의적으로 대적하고 그의 말씀을 고의적으로 따르지 않는 악한 자들입니다. 쉽게 말해 교회 내에서 하나님을 쫓아낸 후 스스로 자기 자신을 하나님이라고 말하는 자들입니다. 교만한 자들이죠. 다니엘서 칠 장, 요한계시록 십삼 장에 나오는 짐승, 요한일서에 언급된 적그리스도입니다. 그러면 이 불법의 사람들, 악한 자들은 역사의 마지막 때에 무대 전면으로 나오기 전에 지금 뭘 하고 있는가? 우리가 살아가는 지금 이 시대에 뭘 하는가? 여러분, 그 답이 칠 절에 나오는데요. 불법의 비밀이 이미 활동하였으나 역사의 무대 전면에 나오지는 않지만 무대 뒤에서 비밀리에 활동을 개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최종 목적은 삼 절과 같이 교회와 성도를 미혹, 속여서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하는 것. 십일 절에 거짓, 거짓 것을 믿게 만드는 것. 교회와 하나님의 백성들로 하여금 하나님의 말씀을 대적하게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방법이 바로 거짓말입니다. 거짓말. 여러분, 그러므로 거짓말에 미혹되지 말라, 속지 말라라고 여러 번 반복해서 말하는 것입니다. 나는 그러지 않겠지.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다. 이 거짓 교사들이 심지어 거짓된 기적을 행합니다. 여러분. 기적이 나타나는데 안 믿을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그리고 천사의 탈을 쓰고 나타납니다. 그러므로 분별하지 않으면 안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이런 상황 가운데 하나님은 무엇을 하고 계시는가? 오늘 본문에 보면 세 가지의 일을 하시는데, 첫째로 그리스도의 재림 때까지 악의 활동이 도를 넘지 못하도록 수위 조절을 하십니다. 두 번째, 악한 자들의 활동을 그대로 내버려 두시기도 하십니다. 왜냐하면 최종적으로 심판받도록 하기 위해서죠. 그러니까 거짓, 거짓된 교사들의 활동을 막는 것이 아니라 일정 기간 내버려 두는 이유는 심판받을 자들은 심판받도록 하는 것입니다. 굉장히 무서운 기간입니다. 세 번째로 하나님의 은혜의 손이 거두어짐으로 불법이 횡행하여 교회에 큰 배도의 물결이 일어나면 그때 그리스도께서 강림하십니다. 그러므로 역사의 주관자는 하나님의 앞, 주관자신 하나님의 하나님은 악한 자의 최종적인 심판을 기다리고 계시는데 그 중간 기간에 거짓된 교사들과 거짓된 선지자들이 나타나게 될 것임을 말씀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도 있습니다. 거짓된 교사와 거짓된 가르침. 어떻게 분별할 수 있습니까? 여러분, 어떻게 분별해야 되겠습니까? 오직 성경 말씀밖에 없습니다. 중요한 것은 거짓된 교사들도 성경을 사용하죠. 그러므로 성경 말씀밖에 없다는 것은 더 중요한 말은 성경 해석밖에 없다는 거예요. 이 성경을 어떻게 해석할 것인가. 여러분, 거짓된 교사들의 가르침을 이렇게 넘어가는 자들을 보면은 이 성경에 보면은 그런 이야기가 나오는데 우리가 듣고 싶은 이야기를 해준다는 거예요. 거짓된 교사들은. 그래서 넘어가는 겁니다. 우리 욕망을 자극해요. 그래서 성경 말씀을 해석하거나 성경 말씀을 들으실 때 여러분 이렇게 하셔야 됩니다. 내가 듣고 싶은 말을 마음속에 가지고 있으면 안 됩니다. 전제하고 있으면 안 돼요. 왜냐하면 그 말을 해주는 사람이 있으면 혹 하고 넘어갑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는 빈 마음으로 주님 말씀하십시오. 그리고 어, 검증할 만한 신학교에서 신학을 한 사람들, 그리고 성경 역사적으로 볼 때 이 건강한 신학적인 배경을 가진 사람들의 해석을 들으셔야 됩니다. 그리고 만약에 이 말씀이 내가 원하는 말씀이 아니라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하시는 말씀이라면 받아들일 수 있는 겸손함, 그래야 넘어가지 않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그러므로 <clears throat> 거짓 교사들과 가르침에 우리가 넘어가지 않으려면 여러분 우리 안에 있는 전제를 버리셔야 됩니다. 전제를. 지금 이 시대 가운데 <clears throat> 얼마나 많은 거짓된 메시지들이 있는지 모릅니다. 여러분 분별하십시오. 기독교의 전통을 기억하십시오. 기독교 안에 있었던 어거스틴을 비롯한 칼빈과 루터와 이런 사람들의 그 교리적인 배경들을 공부하십시오. 그리고 성경을 분별하십시오. <clears throat> 그래야 우리가 속아 넘어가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런 다음에 바울은 이제 구원이 보장되어 있으니 너희들이 더 긴장하고 끝까지 고군분투하며 구원을 이루라 라고 말씀합니다. 십오 절에 그러므로 형제들아 굳건하게 서서 전통을 지키라.
여러분, 전통을 지키는 게 매우 중요합니다. 이 전통은 성경을 포함한 기독교 역사 가운데 있었던 교리적인 전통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죽으시고 지금 이 시간까지 이단과 사이비와 거짓 교사는 너무나도 많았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가 고백하는 사도신경, 그리고 뭐 나타나는 모든 그런 신경들, 그런 어, 정리된 교리들은 이단 때문에 나타났던 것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소요리 문답, 뭐 이런 대요리 문답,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도 관심을 갖고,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이 정직하게 선포되고 있는 인격적인 이 말씀을 여러분 분별하여 들으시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한마음교회가 거짓된 교사들의 속아 넘어가지 않고, 또 여러분들의 영혼이 정말 거짓된 가르침에 속아 넘어가지 않고 하나님 앞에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시는 그날까지 우리의 영혼을 잘 지키기를 소망합니다. 너무나도 극심한 이 물결 속에 여러분들의 영혼을 잘 지키십시오. 예, 그래야 구원받을 수 있습니다. 이런 은혜가 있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clears throat>